안녕하십니까? Alien TV의 외계과학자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이어 또 많은 문의를 받은 주제입니다. 바로 나쁜 사람들이 왜 잘 되는가, 너무 불공평하고 열받지 않느냐는 것이죠. 실제로 감옥에 가는 범죄자가 아닌 흔히 말하는 못된 사람들은 잘 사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의 사회구조를 탓하기도 합니다. 이것 역시 지구 시스템을 알면 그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제가 지구를 게임이나 드라마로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특히 드라마를 보면 꼭 나쁜 놈이 등장합니다. 그들의 공통점 내지는 특징이 무엇일까요? 예, 돈이 많거나 권력이 많아서 주인공을 엄청 괴롭히죠. 만약 나쁜 놈이 반지하방 사는 병에 걸린 사람이라면 그놈이 사람들 어디 괴롭히고 재미있는 드라마가 나오겠습니까? 사람들 괴롭힐 힘을 가져야 재미있는 그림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캐릭터 생성을 위해 악하고 나쁜 놈들이 승승장구하여 그러한 위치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나쁜 놈들은 죽어서 외계 행성에 가기는 힘들겠죠. 마지막에 웃는 자가 승자, 즉 외계 행성에 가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 우리에게는 지구에서의 삶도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나쁜 놈들 가득한 세상에서 온갖 고난을 받는 것이 인간들의 숙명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너무 막막한 것 같긴 합니다. 힘들어도 정신 승리하며 착하게 잘 살자는 말 같기도 하고요. 혹은 나를 괴롭힌 악인은 지금은 잘 되어도 나중에 지옥에 갈 테니 참고 용서하자가 되기도 하네요. 그나마 위로가 되는 건 여러 종교의 가르침을 보면 대충 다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의 요약. 악인이 승승장구해도 그러려니 하고 내 삶을 잘 살자. 끝.